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규원 박사님의 칼슘과 바이러스에 관련한 두 번째 칼럼을 소개합니다. 요즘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이 바이러스를 어떻게 칼슘이 불활성화시키는가, 오늘의 칼럼 소주제입니다. 계절이 바뀔 때 혹은 어느 때건 체온이 떨어지면서 한기를 느끼게 되고 재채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내 콧물이 나오기도 합니다. 바이러스에 의한 감기는 왜 걸릴까요? 체온을 올리기 위해서는 미토콘드리아가 당을 태워서 열을 내게 해야 하는데 이때 칼슘이 필요합니다. 이 칼슘은 급히 필요한 것이라 인체는 즉시 뼈에서 칼슘을 혈중으로 빼어내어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에 인이 함께 빠져나오게 됩니다. 칼슘은 열을 내기 위해서 세포 내에서 소모되지만 인은 혈중에 그대로 남아 바이러스 번식에 이용됩니다. 인은 바이러스 번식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원소입니다. 체내에는 항상 작은 수라도 바이러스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건강한 백혈구가 잡아먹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수가 급격히 많아지게 되면 염증이 생기게 되고 질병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칼슘의 항상성입니다. 칼슘이 소모되자마자 바로 칼슘이 채워져 일정하게 유지되면 그만큼 바이러스의 저항력이 강한 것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칼슘의 항상성이 자주 무너지고 칼슘이 잘 채워지지 않으면 바이러스에 의한 질병들이 하나둘씩 늘어나게 됩니다. sac칼슘은 혈중 이온 칼슘 레벨을 증가시키고 낮아진 세포 내외액의 칼슘 레벨을 높이므로 칼슘 이온이 인산과 결합되게 해서 바이러스 알엔에이를 불활성화시킵니다. 오 밀리그램의 sac칼슘은 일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구 승계의 칼슘 이온을 한순간에 혈액과 세포 내외에 공급합니다. 감염이 심각할 경우 세 시간마다 지속적으로 공급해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 활성화된 바이러스는 이온화된 칼슘을 접촉하자마자 불활성화됩니다. 칼슘 보충과 적당한 운동으로 바이러스로부터 자유롭게 되길 바랍니다. 이상은 이규원 박사님의 칼슘과 바이러스 두 번째 칼럼이었습니다.